아, 이렇게 넘어간다. 이렇게 이제 실개천이 흐르고 있어요. 이 소리만 들어도 사실 이제 평화로움을 느낄 수 있지 않나요?
그쵸.
<laughs> 나만?
근데 사실 여기 책에도 그 내용이 나오잖아요. 맨발 걷기 왜 하세요? 하니까 그냥 좋아서요.
네.
네.
하면 좋아요. 나쁠 게 없죠. 그게 걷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근데 신발을 벗고 걷는다. 신발 벗는 게 이제 불편하시면 말씀드린 저희처럼 이제 맨발 신발 신고 걸으면 뭐 그 맨발 걷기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도움이 된다, 어느 정도. 그래서 발로 지면을 느끼는 그런 것들을 좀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설마 이게 황토길은 아니겠죠? 이거는 아닌데. <laughs> 다시 한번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사실 인생은 항상 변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 표시가 돼 있어야 되는데 표시가 잘 안 되어 있네요. 숨겨놓은 뭐 그런 건가? 비밀 공간인가?
지금 느낌이 원장님, 지금 저희가 밟고 있는 길인 것 같거든요.
네. 이거?
네.
아, 이게 황토, 이게,
그렇지 않아요? 이거 황토길 덮은 것 같은데요?
그렇네. 여기 세족장이라고.
네. 네네네. 네, 안녕하세요. 하나 여쭤볼 게 있는데요. 그 남산 황토길이 없어졌나요? 네. 아, 이게 덮은 거예요? 다시 아스팔트로? 원래 있었는데.
아, 여기가 그거구나. 소나무 힐링 숲길인데 여기가 예전에는 신청을 해야 이제 일부 몇 명만 이제 들어갈 수 있었었는데 지금은 그냥 오픈을 해놨나 보네요.
아, 약간, 자,
자, 맨발로 한번
아, 여기를 맨발로 가시나요?
제가 맨발로 한번 걸어볼게요.
아, 그럼 저도 맨발로.
아니, 괜찮습니다. 그러지 마십시오. 다칩니다.
<laughs> 알겠. 그 흙길이긴 한데,
그 나무 조각이랑 뭐 이런 게, 그러니까 약간의 이제 자갈 같은 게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돼요. 그 책에 나오듯이 천천히 이제 앞꿈치로, 뒤꿈치로 걸으시면 안 됩니다.
저,
앞꿈치로 이렇게 걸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걸으면 찍혔을 때 방향 전환을 할 수가 없습니다. 빨리 떼기도 어렵고, 이렇게 가야 이제 뭔가 위험한 게 있을 때 빨리 이제 뗄 수도 있고 방향 전환도 할 수 있고,
음, 음, 땅을 보면서 조심히.
땅을 느끼면서 천천히 걷는 게 사실 맨발 걷기 이제 매력입니다. 천천히 걸어야 이제 땅과 이제 교감을 하고, 그리고 이제 생각도 좀 하고, 그리고 이제 위험도 감지하면서 이제 걸으시면 좋습니다.
저도 맨발 신발로 여기 자갈길을 걷고 있는데, 좀 많이, 네, 아스팔트랑 확실히 많이 달라요.
다르죠? 느낌이? 많이 느껴지죠?
소리도 나오잖아요.
음,
어떻게 보면 이 솔방울을 이렇게 이제 해서 지압을 하고 그런 얘기 나오거든요.
네. 네.
솔방울에도 별로 아프진 않네요. 책 볼 때는 아플 거라고 <laughs> 생각했는데, 별로 안 아프네요, 솔방울이.
음, 엄청, 경치도 좋고. 황토길이랑 그래도 좀 차이가 있죠. 네.
많이 차이죠. <laughs> 황토길은 발 안 아픈데 이거는 하면 아파요.
<laughs> 네. 음,
예민하신 분들은 이런 데서 하시면 안 됩니다.
음.
특히 당뇨 있고 이런 분들 <laughs> 이런 데서 하시면 안 됩니다.
그쵸, 그쵸.
빨리 걸으면 분명히 아프거든요. 근데 약간 좀 천천히 걸으면 조금 덜 아픕니다. 조금 많이 아니고.
야, 끝까지 완주하시는 원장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선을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한 460m 정도 소나무 힐링 숲길 걸어봤는데요. 저는 아직 초보입니다. 웬만하면 황토길 걸으시고, 이런 길은 아까 말씀드린 맨발 신발로 걸으시거나 조금만 try 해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생각하는 이제 장단점을 이제 말씀드리면, 최대 장점은 일단 싸다. 가격이 되게 저렴합니다. 한 배송비 포함해서 한 42,000원 정도? 처음 시작하는데 비싼 걸 신을 필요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가격이 일단은 엄청 싸다. 그리고 기능이 없다. 그게 장점이죠. 원래 기능이 없어야 되는 거예요. 내 발의 기능을 살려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게 이제 맨발 신발로서의 이제 비방용 신발의 장점이고, 단점은, 최대 단점은 안 예쁘다. 이상입니다.